안녕하세요. Mally 대표 김법성입니다. 저희 팀은 생이끼 필터를 활용한 공기청정기를 제작하는 팀입니다. 요즘 실내 공기 오염이 심화됨에 따라서 공기청정기의 수요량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공기청정기는 크게 두 가지 문제점이 존재합니다. 바로 첫 번째로는 공기청정기는 미세먼지는 제거해 줄 수 있지만 휘발성 유기 화합물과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여 환기를 시키지 않으면 자칫하면 공기에는 더 위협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로는 공기청정기에 사용되는 헤파 필터는 재활용이 되지 않아 연간 약 육천 톤가량의 폐기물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대안으로는 공기정화 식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식물마저도 앞선 문제들을 모두 해결해 줄 수 있지만 그 효과가 너무 미비하여 원룸 기준 약 열세 개의 식물을 키우지 않는 이상은 그 효과를 체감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공기정화 효과가 높고 환기를 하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으며 그리고 필터 폐기물이 발생하지 않는 친환경 공기청정기를 제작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그 해결책으로 이끼를 활용한 바이오 필터를 사용하고자 합니다. 이끼는 휘발성 유기화합물과 이산화탄소를 감소시키고 산소를 배출하는 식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이끼를 필터화시켜 팬과 함께 사용하여 바이오 필터 역할을 하는 공기청정기를 제작하고자 합니다. 저희의 제품의 최종 현, 형태입니다. 저희는 생이끼 바이오 필터를 사용하여 공기 중 위험 물질들을 흡수하고 산소를 배출하는 공기청정기입니다. 또한 사용자들이 이끼와 공기를 관리함에 있어서 재미를 주기 위해서 다양한 표정을 사용자들에게 제공할 계획입니다. 또한 애플리케이션과 연동하여 현재 실내 상태의 모니터링, 그리고 이끼 관리 솔루션 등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저희의 제품 테스트 결과입니다. 저희는 현재 타 공기청정기와 제품 테스트를 실시해 봤을 경우 미세먼지 제거에 있어서는 소요 시간이 현재 타 공기청정기보다 세 배 정도 더 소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이 문제는 공기 포접, 포집 능력이 약화됨에 따라 나타나는 문제임을 확인할 수 있었고, 현재는 팬 교체를 통해서 공기 포집 능력 강화를, 예, 강화를 시킬 예정입니다. 저희는 또 휘발성 유기화합물 테스트에 있어서는 타 공기청정기는 시간당 약 영 점 일 피피엠 정도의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발생시키지만 저희의 제품은 시간당 약 일 피피엠 가량을 감소시킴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독일 환경부 기준 일 피피엠은 공기질이 나쁨에 속하는 정도로 이를 통해서 보다 좋은 질을, 좋은 공기질을 사용자에게 제공해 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씨오투는 현재 측정 중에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필터 폐기물이 발생하지 않는 공기청정기의 특성을 살리기 위해서 저희는 폐이끼 필터를 회수할 계획입니다. 폐이끼 필터는 새로운 이끼의 종자로 사용될 수 있고 폐이끼 필터를 다시 새 이끼 필터로 만드는 저희는 제로 웨이스트 모델을 구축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폐이끼 회수 과정에 있어서 사용자들에게 마일리지를 제공하여 사용자들이 그 마일리지를 새 이끼 구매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여 이 시스템이 보다 잘 운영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저희는 이런 제품을 통해서 연간 발생하는 약 육천 톤가량의 햇밭 폐기물들을 대체할 수 있으며 단순히 미세먼지만이 제거된 공기가 아닌 휘발성 유기화합물, 이산화탄소가 제거됨과 동시에 산소, 산소 또한 풍부한 질 좋은 공기를 사용자들에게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의 추진 방향에 있어서도 그린 인테리어의 컨셉에 맞게 공기청정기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인테리어 제품들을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반려식물에 있어서 식물이 반응이 없어 관리에 어렵고 정서적 교감이 어렵다는 소비자들의 문제를 해결해주기 위하여 다양한 표정, 상호작용들을 개발해 나아감을 통해서 반려식물도 반려동물처럼 키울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현재는 지금 실험실을 구축하여 제품에 대한 실 데이터를 수집 중에 있습니다. 또한 프로토타입들을 소비자들에게 배포하여 소비자들의 사용 경험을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허 신청을 하여 결국은 승인을 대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향후 계획으로는 소비자의 사용 경험에서 잔여물들이 발생한다는 문제점을 확인할 수 있었고 그것을 해, 해결하기 위하여 바이오 접착제를 고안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구월 중으로는 저희의 제품 테스트를 끝내고 디자인을 외주를 맡겨 실제품을 생산해 나아갈 계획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끼 필터를 단순히 사람이 재단하는 것이 아닌 컴퓨터가 재단함을 통해서 이 이끼 필터의 생산량을 보다 늘릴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의 협업인 금융 업체와 협업을 통해서 저희의 플라스틱 제품들을 많이 생, 생산력을 강화시킬 계획입니다. 저희의 숲을 담다, 이것은 저희 팀이 가진 가장 큰 가치 중 하나입니다. 숲이 전기를 필요로 하지 않고 사람의 조절을 필요로 하지 않듯이 저희는 그런 숲의 가치를 좁게는 저희의 제품, 넓게는 저희의 공간에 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